국산 삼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 서울의 제십 경주 시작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서 안쪽에서 삼 번 컴플리트 엔젤, 그리고 바깥쪽에서 칠 번 비전 파워, 그리고 여기에 가세하는 안쪽 두 마리입니다. 일 번 케이엔라이트와 이 번 세이렌까지 빠른 출발을 보였던 말들이 먼저 일 코너를 진입했습니다. 일 번 케이엔라이트 안쪽, 그리고 바깥쪽에 삼 번 컴플리트 엔젤 두 마리가 앞선 가운데 바깥쪽 구 번 트라움킹도 선두 그룹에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사 위는 이 번 세이렌, 그 뒤를 따르는 십일 번 맥스위크, 이렇게 다섯 마리가 앞선 채로 선두 그룹. 중위권에서 모습을 보이는 말 칠 번 비전 파워와 팔 번 천장사, 안쪽에 사 번 토호스카이까지 뒤따르고 있습니다. 출발 때 이탈이 빨랐던 일 번 케이엔라이트가 계속해서 결승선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앞선에서 경주를 풀어나갑니다. 삼 번 컴플리트 엔젤, 약 십 개월 만에 출전 중인 삼 번 컴플리트 엔젤, 그리고 안쪽에 일 번 케이엔라이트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에서 구 번 트라움킹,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천팔백 미터 첫 출전, 연이은 승급전으로 올해 탄탄대로를 걷고 있는 구 번 트라움킹까지 이렇게 세 마리, 안쪽 이 번 세이렌까지 네 마리가 이제 삼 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했습니다. 촘촘하게 뭉친 선두 그룹 이제 여섯 마리, 일곱 마리가 한데 뭉쳐 있습니다. 일 번 케이엔라이트와 바깥쪽에 구 번 트라움킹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시작하면서 이제 사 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합니다. 일 번 케이엔라이트와 바깥쪽 구 번 트라움킹, 여기에 칠 번 비전파워가 다시 삼 위까지 진출하면서 세 마리가 이제 직선주를 향하기 시작합니다. 한가운데 선두는 구 번 트라움킹이 유지한 가운데 바깥쪽에 두 마리의 걸음이 심상치 않습니다. 칠 번 비전파워와 함께 십 번 제타마스터까지 안쪽에서 칠 번 비전파워를 넘어서는 십 번 제타마스터입니다. 선두는 안쪽에 있는 구 번 트라움킹이 유지한 가운데 바깥쪽 이 위는 십 번 제타마스터, 그리고 칠 번 비전파워입니다. 안쪽 걸음을 계속해서 내면서 단독 선두 굳히기 나서는 구 번 트라움킹이 안쪽 선두를 지켰습니다. 구 번 트라움킹, 바깥쪽에 십 번 제타마스터, 그리고 그 뒤를 이었던 두 마리 칠 번 비전파워와 팔 번 천장사였습니다.